음, 연어런. 오랜만에 또 연어런을 합니다. 뭐야 이거 왜 시작하자마자 한 명 튕겼어? 망했군. 한 명이 시작하자마자 없네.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건? 아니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한 명이 없어? 제발 제발 제발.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 그거는 좀. 아 잡는데 진짜 오래 걸린다. 자 뭐 어쨌든 간에 일단은 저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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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어 일단 건드리긴 했어. 건드리긴 했어 일단. 됐어. 잡겠지? 제가 잡아주겠지? 죽었어? 잡고 죽은 거야? 뭐여? 야 살렸다! 좋아 좋아. 한번 세 명이서 한번 깨보자. 어차피 많이 안 모아도 되니까 깨기만 하면 됩니다. 이런 거는 욕심 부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이런 거는. 오우 좋아. 날카로운 패스. 그래 난 이거 가져갈 건데 역시 사스가 와타시. 빨빨빨빨빨 친구야 빨리. 에이 늦었어 임마. 아우 야 뭐야 이거. 오늘 뭐 무기는 뭐 어제보단 낫네요. 어제 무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는 연어런 스킵 좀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쿠마 무기 바로 다음 연어런이라서 그런지 <laughs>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. 진짜로 저는 괜찮았습니다. 아 뭐 저야 뭐 연어런 마스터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만은 이 우리 친구분들이 우리 이 오징어분들과 문어분들께서 정신을 못 차리시더라고요. 거지 같은 놈들 한 대씩만 때렸어도 안 죽는 건데. 저봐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지구 지구 혼자 살겠다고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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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두 번 때렸으니까 나머지 한 대는 알아서 때려주세요. 좋습니다. 멋있었어 방금. 왜 다 죽고 난리야 얘네는. 자, 일단 네 개, 네 개 남았다잉. 네 개, 네 개만 넣으면 된다. 부담 가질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. 왜 무리를 하고 난리야 얘는. 아우, 아우, 안돼, 아파, 아파, 나 아파, 나 아파, 얘들아, 나 아파. 됐어, 넣었어, 넣었어. 아우, 죽었다. 야, 이거 오 초 남았는데 쟤 살래나? 삼 초, 이 초, 일 초. 아, 그래. 혼자 가가지고 그냥 잘 살았다. 고맙다, 살아줘가지고. 죽는 거보단 낫다. <laughs> 파블로라니. 다행히 갤런은 있네요. 오늘 슈터가 구육 갤런이라 가지고 뭐 바닥치라는 거는 저기 롤러랑 파블로가 조금 노나가지고 하는, 예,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. 요번 연어로는 제발요. 날까요? 난가요? 얜 여기서 왜 죽었어? 일로와. 망한 거 같아 이번 판. 열두 개 넣어야 되는데 지금 뭐 한 개 넣었으니 뭐. 살아났쥬? 어, 이거 없어. 죽었다. 힘들다. 뭐 심적으로 너무 힘들다 이게. 네 개, 네 개 남았다. 네 개. 세 개, 세 개. 이것만 잡으면 된다 얘들아. 이거, 이것만 넣으면 돼. 하나 못 넣었어. 잠깐만. 왜 하나 왜 못 넣었어? 예, 알아차차차차차차. 됐어. 넣었어. 넣었어, 넣었어, 넣었어. 안 돼. 죽었다. 망했다. 죽지만 말아다오 제발. 친구야 제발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<laughs> 야, 깼다. <laughs> 이거를, 이걸 셋이서 깨네. 아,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한 명 나가질 않나. 응? 야, 두 번째 웨이브는 열 개를 그냥 겨우 맞춰서 했네. 뭐 살다 보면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으아, 열심히 딱 아홉 번 살렸어? 대박이네. <laughs> 셋이서 하는데 저걸 아홉 번 살렸어? 음, 뭐 나쁘지 않아요. 자, 다음. 아이고야, 좋다. 아, 시원한 거 먹으니까 좀 좋네. 바이. 금방 끝나야 될 게 또 이렇게 질질 끈다니까. 약간 연어런 무기를 일부러 그런 식으로 좀 배치를 하는 것 같아요, 보면은. 소리 좀만 줄이고. 음, 이 정도면 되겠지. 어디, 어딘데 신호도 안 보내, 얘네는. 하여튼 그냥. 자, 일단 먹고 갑시다. 던져놓고 그 다음에 가서, 아이고, 그게 안다네, 그게 안다. 아이고, 야, 이 뭐가 좀 이렇게 꼬인다. 애들이 너무 따로 놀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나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. 어디가 임마. 됐어, 됐어, 됐어. 큰 거 하나 잡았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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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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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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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그 다음에 넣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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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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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잉크가 없어. 내 이래서, 내가 이래서 구육 갤런을 싫어하는 거야. 데미지는 세요. 데미지는 센데, 야, 이거 뭐 제대로 맞추지를 못하면은 이거 뭐 완전 쓸모가 없으니 그 정도니 뭐. 넣었다. 됐다. 잘했다. 아, 쉽지가 않아. 조금만 더 줄입시다, 소리를.
어, 아무래도 두시, 일단 파블로가 타는 게 좋겠지. 파블로랑 구육갤런이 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타네. 난가? 난가요? 혹시? 난 것 같은데 소리가? 안, 내가 아니네. 자, 일단은 잡아봅시다. 잡아, 잡아봅시다. 잡아봅시다. 됐어. 저기 깨끗하게 했고. 됐어, 맞췄어. 뭐야 너. 잉크가 없다. 잉크가. 오! 오, 큰일 날 뻔했어. 잉크가 없어, 잉크가 없어, 잉크가 없어. 왜 이렇게 잉크가 모자라냐 오늘. 괜찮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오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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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근데 여기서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하다잉. 안 죽는 게. 좋아, 좋았어, 좋았어. 다 때려잡고, 이것도 때려잡고, 저것도 때려잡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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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친구야, 넣자, 넣었다. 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조금 쉬었다 하니까는 좀 낫네. 아, 아까 전에 왜 그랬는지 몰라. 하여튼 물론 영상은 제가 안 올리겠지만은, 아우 정말 진짜 연어랑 한 번씩 이러는 것 때문에 진짜로 어쩌대, 어쩔 때는 아 진짜 하기 싫다니까. 한 번씩. 어디요? 어딘데 신호도 안 보내. 신호를 좀 보내라 친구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올라갔어. 이렇게 놓고요. 멋있잖아. 이렇게 놓으면 난가요? 나 아닌 것 같은데. 제발 안 닿네요.
괜찮아용, 괜찮아용, 할만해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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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자, 그렇지. 넣고요. 일단 모르는 척하고 지금이에요. 오, 나 죽을 뻔했어. 십 년 감수. 죽었네요. 십 년 감수는 무슨 십 년 감수 했구만. 제발, 제발, 친구들, 제발. 야, 제발. 아, 오, 나 작년한 최후로 <laughs> 다시 하려고 했는데 괜찮았어. 야, 저 빨리도 쓴다 스페셜을 그냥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건? 괜찮아. 구십 개 양호합니다. 뭐 구십 개 정도 모았으면 양호한 편이지. 자, 어느 정도를 했나 볼까? 뭐, 아이고, 뭐 그냥 뭐 그냥 그렇습니다. 뭐 대포 탔으니까 많은 그 조그만 알 많이 먹은 건 당연한 거고. 아, 자, 다음. 이 볼륨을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좋은지를 잘 모르겠어 지금. 이게 게임마다 조금씩 조금씩 소리가 다르다 보니까 정확하게 볼륨 맞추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보면은 그냥 항상 눈대중으로 합니다. 마이크 소리를 좀 키워볼까? 자, 뭐 어쨌든 간에. 아우, 이 친구들은 좀 빨리 칠하네. 자, Y, Y. 못 터뜨렸지? 그럴 것 같았어. 걱정하지 마, 내가 넣을 테니까. 나 넣었냐? 왜, 나 왜? 우와, 잠깐만요. 아유, 식겁. 울 뻔했네, 그냥. 비켜봐요. 막지 말고. 니가 거기서 막는다고 별로 도, 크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야, 이 친구야. 잡아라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누가 건드렸어, 저거. 아이, 진짜 눈치 되게 없네.
어, 뭐야, 어디 있는데 이거? 근처인데, 근처인데? 아우, 내 뒤였구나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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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제발. 죽더라도 먹을 건 먹고 죽자. 아이고, 살았다. 은근히 힘들어, 은근히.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<laughs> 괜찮지가 않아. 이 맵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보면은 진짜로 무기 조합이 엄청나게 좋지 않는 이상은 항상 뭐 그런 식입니다. 이상하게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상하게 게임이 터지는? 예, 그런 느낌. 아이, 그 참 코딱지만큼 앞으로 좀 나오지. 뭐여? 아이, 그걸 이렇게 눈치 없이 때리면 어떡하냐, 돼지야. 당연히 던져줘야죠, 이거를. 모르는 척하면 안 됩니다. 쟤 왜 두더지를 달고 다니냐? 어디야? 좋았어, 좋았어. 당연히 안 될 줄 알았습니다, 저는. 으, 제발, 제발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, 아니, 안 괜찮아, 안 괜찮아. 아, 잠깐만, 왜 비가 양쪽에서. 자, 차차차차차차. 오, 제발, 제발, 안 죽어, 안 죽었다. 살았다. 오, 요, 야야야야, 위험하다, 위험하다. 롤러다. 그래, 차라리 나에게 롤러를 주세요. 내가 롤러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아군을 믿지 못하겠는 건 아닌데 그래도 롤러가 편해서 그래. 오늘 무기 중에 그나마.
이야, 잠깐만. 난 거 같은데 내가 아닌가? 지금 몇 명이 거기에 매달려 있는 거야, 니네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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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뭐가 많이 온다. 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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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로앗. 오, 깜짝이야. 으, 안 맞았어. 으아, 됐다. 이야. 오, 살았다. <laughs> 오. 아우, 힘들다. 만만치 않네, <laughs> 진짜. 이렇게까지 집중해가지고 게임을 하리라고는 뭐. 아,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 아우, 한 번도 안 죽었어. 그래도 여섯 번 살리고. 완전 요원이네. 아, 이 정도까지만 하죠. 아, 이거 힘들다.